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찾아드리는 윤택한 집 호호아줌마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에 나와 있는데요. 1차로 12세대, 2차 11세대, 3차도 예정되어 있는 대단지로 조성이 될 전원주택 단지이고요. 오늘은 이제 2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세대는 A타입이고요. 이 집을 참조하셔가지고 A타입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벙커 주차장은 이제 A타입이 마련되지 않으니까 지상 주차 하셔야 된다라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대지 면적은 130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3층 집으로 지어지니까요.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내부 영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죽전이 15분 거리에 있는 오산리라는 지역인데요. 내려가시자마자 버스 정류장, 마을버스 정류장은 있으시고요. 여기는 지금 LPG 벌크 사용하시게 되고요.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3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외벽은 이제 고벽돌과 세라믹 사이딩 이용해 가지고 지어졌고요. 거실과 주방 앞으로 데크 테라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자연 녹지 지역이에요. 대지가 130평 도로 지분을 뺀다고 해도 마당이 어느 정도 나오는 타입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A타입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으면서 거실이 복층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아주 트렌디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단열 방화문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장 좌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우측 4칸, 좌측 상하부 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들어가시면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복층까지 오픈된 복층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는 그런 곳이고요. 창호는 이건 창호를 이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복층까지 픽스창 나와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지금 이런 A타입은 여기에 이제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을 못 두기 때문에 스탠드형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창도 원체 높기 때문에 전동 블라인드 기본 옵션으로 설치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헤링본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주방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 식탁 배치 공간 여유 있게 나와 있고요. 상하부장이 좌우로 나뉘어져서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 레인지, 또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드립니다. 또 주방에서 바로 데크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나름대로 꾸미신다면 우리 야외에서 식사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수납 공간, 주방 거실 따로따로, 여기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살펴볼게요. 다용도실에 일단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 가구 설치되어 있습니다. 2구 가스 쿡탑, 후드와 싱크볼 다 모두 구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보조 주방으로만 또 사용을 하셔도 되고, 세탁기, 냉장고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고, 뒷마당으로 연결 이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출입 도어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4세대 지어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좀 서둘러 와주셔야 될 것 같고요. 게스트 화장실, 세면대와 양변기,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 자투리 공간, 조그맣게 창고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타입이 마련이 되는데요. 대지가 250평, 분양가 12억 원 이상의 아주 방도 4개, 고가의 주택도 2세대 지어질 예정입니다. 2층 이제 복층 오픈형 구조이다 보니까 이 거실이 조금 특별한 공간인데요. 부부만의 휴식 공간으로 예쁘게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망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황홀할 정도네요. 자, 2층 부부 침실. 뷰가 정말 너무나도 좋은 세대입니다. 이 집은 이제 내일 입주를 하신다고 해요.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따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침실, 침대, 화장대 정도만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부부침실 view가 정말 너무나도 좋아. 침실 내 마련된 드레스룸입니다. 오픈형 시스템장 마련되어 있고요. 소품장까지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드립니다. 부부 욕실, 샤워 공간 따로 확보되어 있고요. 수납장, 욕조까지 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힘펠, 환풍 복합 환풍기 또 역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번에는 수전도 되게 세면대도 예쁜 걸 써주셨어요. 2층은 이래서 오롯이 부부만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3층 서브룸 2개 마련되어 있거든요. 우측에 있는 첫 번째 서브룸 안내 드리겠습니다. 본창 외에 추가창 설치해 주셨고요. 여기에도 미니 발코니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창호는 전부 다 시스템 창호 설치해 주셨고요. 5칸 붙박이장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효율성이 너무나도 좋아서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 발코니 테라스 마련되어 있어서 잠깐 잠깐 휴식을 취하시기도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에서 함께 사용하는 공용 욕실, 부스 안으로 샤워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욕조도 또 마련을 해주셨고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2층, 3층 모두 설치되어 있네요. 자, 두 번째 서브룸 역시 붙박이장, 짜임새가 아주 좋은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서 옷 수납 걱정 없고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풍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3층 테라스이고요. 3층에 마련된 방에서 어찌됐든 테라스가 다 있는 셈인데, 지금 보시는 이 테라스 정말 어떤 이렇게 작은 힐링 쉼터로 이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뭐 죽전이나 분당하고 가까운 곳에 솔직히 말해서 제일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 곳입니다. 또 가격대도 8억대부터 있고 12억대까지 2차가 분양이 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A타입 외에 두 가지 타입이 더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윤택한 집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